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한 주의 주요 소식들 모아왔습니다. 12월 넷째 주 마포방송 위클리 마포픽 시작합니다. 오는 28일까지 합정 하늘길 소원광장에서 2026년 바라는 대로 이루어져라 하늘길 소원광장 소원볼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참여 방법은 2026년에 이루고 싶은 소망을 소원볼에 적고 합정 하늘길 소원광장에 마련된 소원함에 넣으면 되는데요. 2026년에 이루고 싶은 여러분의 소망은 무엇일지 무척 궁금한데요. 소원함에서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리겠습니다. 지난 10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2시까지 마포구청 1층 로비에서 2026년 노인 일자리 박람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지역 내 60세 이상 어르신들이 내년도 노인 일자리 사업을 한눈에 확인하고 현장에서 바로 신청할 수 있도록 마련된 자리인데요. 이번 박람회를 통해 어르신들이 일상에서 활력을 얻고 사회와 지속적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돕는 다양한 사업을 직접 비교하고 상담받는 소중한 시간이 됐길 바랍니다. 지난 11일 마포나루 스페이스 내에 조성한 마포나루 맘카페 개소식이 열렸습니다. 마포나루 스페이스 1층에 위치한 마포나루 맘카페는 약 40제곱미터 규모로 공유 주방과 작은 도서관, 노래방 부스를 갖췄는데요. 마포나루 맘카페가 바쁜 일상을 보내는 마포 엄마들의 힐링 공간으로 자리매김하길 바랍니다. 지난 10일 환경부 공모사업으로 선정돼 추진한 선형의 숲 3단계 도시생태축 복원공사의 준공식이 열렸습니다. 이번 공사를 통해 선형의 숲 3단계 구간에 인공폭포를 설치하고 잔디마당을 조성해 쾌적한 휴식 공간을 마련했는데요. 마포구는 내년 3월까지 선형의 숲을 지속해서 보완해 구민이 일상 속에서 자연의 쉼을 누릴 수 있는 품격 있는 녹색 공간으로 가꿔나갈 예정입니다. 오는 24일까지 지역 소상공인을 위한 착한 관광 플랫폼 마포상생앱 다운로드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참여 방법은 마포상생앱을 다운로드한 후 AR 인증샷을 찍어 네이버 폼에 업로드하면 되는데요. 다양한 혜택도 챙기고 지역 상권 활성화에도 힘이 되는 마포상생앱. 여러분의 많은 이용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난 8일 복합문화예술공간인 그림동네로 탈바꿈한 홍익문화공원에서 준공식이 열렸습니다. 그림동네 조성은 2023년 2월 시작해 올해 11월까지 진행됐는데요. 공원 장벽을 가로막는 가판대와 광고판 등을 제거하고 계단을 설치해 접근성과 개방성을 높였고요. 노후한 홍익경로당을 리모델링해 창작센터를 설치했는데요. 새롭게 탄생한 그림동네가 주민과 방문객 모두에게 일상의 쉼과 예술적 영감을 선사하는 공간이 되길 바랍니다. 이렇게 한 주간의 주요 소식들 모두 살펴봤습니다. 마포구의 다양한 이야기들 잘 보셨나요? 다음 주에 더 알찬 위클리 마포픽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